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시던 두 개로 레벨업 패키지를 사서 빠친코를 하면 얼마나 이득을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여러분도 자주 하실 거예요. 그쵸? 그게 바로 오늘 한 스케줄입니다. 예. 보시면은 지금 만FV가 있으신데 티켓을 아까 보니까 64장은 사져 있고요. 그러면은 한번 오늘 빠친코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선 이거 250개짜리는 한번 5개 까볼게요. 오, 4개 개꿀이죠. 아, 4개 개꿀이야. 원래 3개 나오거든. 이렇게. 다이아 S 나오면 진짜 편한디 그런 말을 하면 나오지. 어! 뭐야, 야, 원투 떴어! 아니, 뭐야, 씨. 와, 진짜, 와. 그럼 골드 A도 바로 나오나?
베타이즈 777님 팔로우.
괜찮아. 아니, 뭐, 골드 A만 좀 노려보겠습니다, 그냥. 네. 와우. 골드 A가 이틀 만에 나온다고? 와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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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브론즈는 어차피 한 장밖에, 뭐였죠? 아니, 너무 쉽잖아. 빠친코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 이게 어려워? 30장으로 아바스 먹었습니다. 30장 아바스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하면 영상 해봤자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더라고, 이벤트 영상. 예. 3억, 꿀꺽. 예, 꿀꺽. 아, C 나왔고요. 이거는 뭐 CCCC까지도 먹어야 되니까. 예. 아니, 뭐 쉽잖아. 빠친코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S를 다이아, 아, 골드 S를 좀 노려볼까요, 여러분? 그래서 S, A, B, C를 한번 해볼까, 그냥? 뭔가 오늘 운 정도면은 한 5번 안에 나오지 않을까? 하나, 오, 야, 뭐야. 와, 잠시만. 둘. 아, A 한번 나와보자. A 한번 나와보자. A! 안 나오고. S 확률 3%입니다, 여러분. 3%. 아, 나왔죠. 아, 그러면은 이거 뭐 실버 돌려서 S 나오면 CS AB 가면 되고, B 나오면 AB, AB 가면 되고. 근데 이거는 여러분 다이아 3개로 A 못 먹을 것 같거든? AB, AB 가겠습니다. 예. 카톡을, 아, 야, 뭐하냐. 야, 뭐하냐. 선 그만 넘, 야, 야! 그만해, 그만해, 억까 그만. 야, 야! <laughs> 억까 그만해! 아, 좋았다. 어이, 갑자기 깜짝 놀랐네. 오, 좋았다. 그러면은 이거를 옮기면 되나요? 아바스 여기서 깔까요? 오케이, 좋았다. 다 받았습니다. 예, 다 받았고요. 여기서 받은 보상들 한번 다 까보겠습니다. 예, 우선 한번 까볼게요. 다이아 S는 그겁니다. 예, 그 115에서 118. 예, 선수팩. 스페인, 네, 스트라이커. 왜, 모레노 같죠, 이거? 모레노, 네, 110 모레노 나왔고요. 다이아 토큰 2개 1억 8천에 선수들 쭉 보면은 뭐 말디니 나쁘지 않게 나왔고, 오, 데헤아, 코나테, 로이스 나왔고, 116, 117 재료에 뭐 크로스 이렇게 먹었네요. 요리스 해가지고 한 10억 먹었겠네. 예, 10억에다가 아바스에 뭐 3억에 다이아 S.
태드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원아.
<coughs> 아이고, 하나씩 까볼까? 아니면 한 번에? 근데 내가 아바스가 뭔지 모르겠어. AB, AB부터 까보겠습니다. 예. AB, AB가 보상이 뭐였죠? 113에서 118이었나? AB, AB는 사실 뭐 그렇게 이득은 아니야. 예, 113에서 118이면은 사실 그냥 113 선수 팔카오 그 수비수 센터백 코르도바.
799 칼로보다
잠깐만, 이게 다이아 S였나 본데? 아닌가? 115에서 118팩에서 다이아 S 이거 뜨면은 이거 씹손해 아닌가요, 여러분? 이거 존망인 것 같은데? 으악! 오, fucking. Oh, no! 괜찮아, 괜찮아. 밑에 게 아바스죠? 밑에 게 아바스면 위에 거부터 까야 되는 거지? 밑에 게 아바스 같아. 예, 밑에 게 아바스야. 아씨! 야, 이게 아바스야! 아, 야, 뭐야! 아, 밑에 게 아바스 아니었어? 제발, 선수. 제발, 얼토츠 가자. 얼토츠 가자. 제발! 아씨. 조졌는데? 아, 잠시만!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봐. 봐봐요, 여러분. 116에서 118은 116팩이에요. 그래서 20억 뽑아드린 거라니까? 변명을 참 잘한다고? 무슨 소리예요? 저는 팩트를 말씀드린 거라. 예. 115 정도, 114 이상만 나와도 사실 이득이거든요? 이거? 10. 야! 이 개쓰레기 뭐야, 이거? 슈크림빵 나왔어. 오바야. 여러분, 빠친코가 이럽니다. 여러분, 빠친코가 진짜 이런 게 나온다니까? 슈크림빵, 뭐, 코 파서 먹어, 뭐 이런 애들 나옵니다. 예, 너무 에바다. 예, 너무 쓰레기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FV 팩강까지 맡겨주셨거든요. 팩강에서 제일 이득을 볼 수 있는 방법, 이거 한 번은 까야 돼. 왜냐면 이건 TP라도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부터 까볼게요. 전광판이다. 여러분, 선수 떴어 이번에는. 어떡하지? 아, 못 들려나? 아, 뭐 달달하게 뭐 포르투갈 뭐 칸셀로 같은 거 먹고 가볼까요, 여러분? 지금 개주분께서 칸셀로를 원하셨거든? 칸셀로나 얼토츠 호날두를 원하셨어. 위에부터 볼까요, 여러분? 제발 은쿤쿠요? 테이님 왜 그러세요? 위에부터 봐? 국기부터 쓱 보면은 한번 포르투갈일 것 같은데, 나 포르투갈 좀 잘 뽑거든. 요즘에 제가 포르투갈 잘 뽑아서. 프랑스면은 벤제마, 음바페 있잖아. 나쁘지 않. 잠시만! 잠시만! 은쿤쿠 뭐야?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설마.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미안해. 아, 은쿤쿠 진짜 나오지 마. 아, 진짜 미안해. 아, 은쿤쿠, 진짜 미안. 아, 진짜 제발. 손 넘지 마라. 대가리 본다. 은쿤쿠 대가리면 진짜 너 진짜 찾아간다, 내가. 내가 인스타 테러. 어? 은쿤쿠 머리가 아닌데? 이거 조금 빡빡이면은 음바페 아니면은 벤제마 아니야? 18억은 하나? 팔면 수수료 빼면은 15억. 아, 팀이 예뻐졌네. 토츠를 넣으니까 팀이 되게 고급져 보인다. 그러고 이제 2900 FV 팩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여기서 대박을 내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어. 은쿤쿠 뜨면 되지. 아, 나 은쿤쿠 띄울게. 35억? 아, 너무 들어가자. 미안하다. 여기서 많이 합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달달하게 먹었습니다. 보셨죠? 나는 뭐 선수 잘 뽑는다니까. 아니 뭐 쉽잖아. 아니 뭐 오늘 이번 또 어떤 선수 나오려나? 어? 이번 얼토 주나? 과연 또 설마 막 프랑스 떠가지고 진짜 은쿤쿠 나오고 이러면 어? 어? 아르헨티나? 이런 메시밖에 없지 않나요? 어? 메시면은 이득인 것 같은데? 한 15억 하지 않나요?
현식 감사.
25억? 야, 음바페보다 비싼데? 야, 음바페보다 비싸. 와, 좋았다. 메시 좋았다. 아, 어때요, 여러분? 팀이 좀 예뻐지지 않나? 점점 팀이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 저는 항상 TP가 안 나오고 선수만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거 띄워두고 할게요. 네, 선수밖에. 어? <laughs> 있어서. 아, 보고 있나? 아, 방송 보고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30% 아닌가? 야, 이게 나오냐? 야, 어떻게 이게 나와? 30%인데? 와, 진짜 개망이다, 이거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무런 직다. 건방지게 좀 가볼까? 이번에 가리기 안 했습니다. 아, 좀 누울게요, 여러분. 아, 뭐, 잘 뜰 거 뻔해서. 아, 잘 먹고 갑니다. 맛이, 일반적, 스트라이커? 마르셀로 정도면 그래도 한 2억 하지 않나요? 오! 개이득인데, 여러분? 900FV 정도로 4억을 먹었는데 개이득이야, 진짜. 나머지 이제 500FV로 뭐 할까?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여기서 브라질 스트라이커 호돈 뽑으면 되기 때문에. 설마. 아니, 브라질 비니시우스 116? 갑자기 막? 어? 116은 없잖아. 아, 챔스? 그래도 114면 뭐, 뭐 이거 개꿀. 2억 8천! 2억 8천이면 개꿀이지. 여기서 그러면 140FV 두 번 까가지고 뭐 초대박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뭐 아이다라. 아, 뭐 115 선수가 나온다고? 이브라히모비치. 네. 네, 넘어가고요. 다음 팩에서는 뭐 115, 116, 그냥 115 카카 정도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브라질, 포르투갈? 어? 후이코스타 설마 아니지? 데쿠 정도면은 한 3천만 TP는 하니까 그 TP까지 해서 한 44억. 16,000 FV로 44억? 개꿀인데? 3배잖아, 3배 거의.